님들 이거 세나 바로 말씀드리자면 이거 연운 사시고요. 일 렙에 연운 사자마자 우리 팀을 맞춰야 돼요. 일로와 빨리 일로와 일로와. 오, 여기 스택 존나 쌓여야 돼. 우리 팀한테 힐 줘도 스택이 쌓이거든요. 이게 태어나자마자 연운 산 다음에 연운 스택을 십팔 쌓고 시작하는 거예요. 이거 나 요번에 연운이 버프돼가지고 또 스택도 삼백육십까지밖에 안 돼가지고 금방금방 쌓거든요. 그래서 바로 집 가야 돼요. mana를 채워야 하기 때문에. 제가 룬은 잘못 들었어요. 원래 빙결 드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. 빙결 들어야지 스택이 잘 쌓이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월식이 너프됐기 때문에 드락사를 갑니다. 극한의 이득을 봐서 연운을 빨리빨리 쌓는 거예요. 금방금방 쌓입니다. 삼십 쌓고 시작하죠. 이게 이게 은근 커요. mana도 초반에 연운이 버프돼서 이백사십이라서 mana도 많이 안 딸리고 초반에는 싸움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쟤도 연운 같네. 쟤는 삼이잖아요. 저는 삼십인데. 야 카이사 나 삼십이다. 넌 육밖에 안 되네. 잡바바. 세나로 초반에 싸우지 마세요. 연운이라 체력도 없어가지고 몸 약합니다. 먹고 싶냐? 말해봐. 먹고 싶다고. 먹어 그러면 스택 하나 주고. 아 이게 빙결 안 드니까 빙결을 들어야지 스택이 상대가 느려져서 잘 쌓이는데 어수 세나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. 해보고 싶었는데 잘 됐다. 의도해서 든 건 아니에요. 전판에 미포를 해가지고. 아 근데 세나 이렇게 잘 쌓인다. 안 죽지롱 안 죽지롱 도망갈 건데요. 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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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이 어, 힐 있어. 안 죽어. 안 죽어. 하, 이게 세나야. 죽을 수가 없지. 나 힐인데. 좀 빡쳤나봐요 형님. 카이사 부캐야? 나도 부캐야. 덤벼. 아 스택 진짜 야무져. 저는 백십사인데 얘 삼십육이죠. 세나가 우리 팀한테 힐 줘서 이게 스택 쌓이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 가버려. 평타 한 빼시고 Q 평타 평타 가도 돼? 평타 평타 W 평타 더듬했어? 평. 아 이건 아니지 않나. 아니 킬 욕심 너무 내네 형. 저 형 좀 야무지거든요. 저 형도 부캐거든요. 이 형도 최근 전적이 와씨 야무지네. 케이디 퍼펙트 칠 퍼펙트 크. 하지만 보여줄게 내가 세나로. 오늘 좀 맞아보자 너. 안되겠다 안되겠다. 타워다 안되겠다. 어 이러면 자식아 그만 때리래. 안 되겠다. 나 이제 이 스킬 찍어야 되는데 근데 이 스킬 안 찍냐? 뒤로 빼세요. 뺄 수 있어요. 나이스. 세주형 사랑해.
적을 처치.
세주형 이거 봐줘. 나이스 세주형 사랑해. 이 어둠의 수확 은근 좋다. 뭔가 세나가 딜이 더 세진 느낌이네. 와, 근데 연을 스택 진짜 빨리 쌓인다. 칠 분에 이백이십이가 쌓이네? 말이 돼? 드락사르 세나 제가 저번에 해봤지만 상당히 좋은 게 상대방 킬을 먹으면 은신이 일 점 오 초 되는데 이게 십사기예요 세나한테. 그 다음에 상대방 때리면 또 둔화가 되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 세나 Q에도 드락사르가 터지기 때문에 아주 개꿀입니다. 죽었다 이거. 와, 안, 안 끌리지 이 말 하려다가 끌렸네? 조졌는데? 타워 앞에서 딱 미니언 사라지자마자 사렸어야 되는데 그게 끌리네? 빡! 와! 설마 진짜 이거 어둠 수확에다가 죽나 상상했네 씨.
적을 처
공을 먼저 쓰면 이를 쓰고 가야 되는데 조졌다. 이, 이 팔 레벨 찍게 그냥. 어차피 늦었어. 원래 이를 찍었어야 되는데 처음에 못 찍어서 계속 안 찍게 됐네. 와, 이거 느려진 거 진짜 좋다 드락사르. 앞으로 앞으로. 아, 요번엔 안 죽지. 요번에는 궁이 있기 때문에.
제압되어
어둠 수확에 드락사르까지 야무지다 야무져. 카이사 키워서 먹기 좋았다. 집 가면 이제 마나모네가 바로 나오잖아. 마나모네 스택 다 쌓았죠. 이제 레온 한번 힐 해주고 다 쌓았네. 삼 남았네요. 크, 엄청 세겠다 이거 나오면. 일로와. 그렇지. 마나모네 나왔죠? 어? 어? 여기 안에 누구 있는지 봐줘야 되는데 없나 아무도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나 봐줘 봐줘. 혼자 빼지마. 뒤로 빼봐. 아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너 혼자야 친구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씨. 여기서 연사포 간 다음에 요우무 가고 무한의 대검 가야겠다. 그렇지. 오, 방금 자크가 좀 귀찮긴 하네. 세나 카운터라서 세나가 좀 들러붙는 탱커한테 약한데 자크 인지하고 갈게요. 자크는 오른쪽 왼쪽 시야 안 보이면 또 가면 안 되는데 제가 방금 좀 신났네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건 싸울만함. 자크 생각할 거임.
자크 왔으면 Q 안 맞을 거임. 궁 한번 날려줄 거임. 한번 뒤로 뺄 거임. 힐해줄 거임. 살려줄 거임. 평타 때릴 거임. 한 번 더 때릴 거임. 한 번 더 때릴 거임. 은신할 거임. 평타 Q로 죽일 거임. W 평타 할 거임. 느려지게 만들 거임. 얘도 죽일 거임. pentakill 먹을 거임. pentakill 먹을 거임. 제발 죽일. 아, 씨발! 님들 보셨죠? 방금처럼 자크만 아니면 죽일만 하거든요. 확실히 드락사르가 좋죠. 왜냐면 드락사르가 킬 먹을 때마다 초기화 돼가지고 데미지가 계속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. 솔직히 말하면 저는 카이사가 바로 평타에 죽을 줄 몰랐어요. 제가 수학을 원래 안 드는데 수학이랑 드락사르랑 겹쳐가지고 좀 많이 세요. 징수의 검을 갈까 아니면 요물을 갈까 고민인데 수학이면 징수의 총이 세가지고 징수의 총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걸렸다 위에. 물어. 한 대?
적을 처치.
두 대 이 자식아.
더블
한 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두 대? 한 대? 두 대? 한 대? 두 대? 한 대? 자식아. 원콤! 까비요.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빙결이 더 좋아. 잘 커가지고 수학이 세 보이는 거지. 님들 빙결이 더 좋아요. <laughs> 빙결이 좀 더 스택 쌓기가 좋으니까. 근데 한 번씩 해보셔도 재밌어서 괜찮을 듯. 근데 얼식은 확실히 안 좋아서 무조건 드락사르가 좋아. 한 대, 이, 두 대, 아 피하고 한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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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. 이게 드락사르야. 숨어버려 그냥. 이게 유튜브 썸네일을 아까 pentakill을 못했지만 pentakill 한 걸로 해야겠다. 원래 pentakill이잖아 솔직히. 인정?
소환사의 게임을.
Two, one.